얘네.
어,
진에어 승무원.
닮으셨어요. 되게, 네.
닮았다고? 진에어, 진에어. 까운, 진에어 까운해.
진헤어요? 아, 머리카락 하시, 진헤어에서 일하시는 거예요?
응.
아, 잘생기셨는데요?
진이, 진, 진에어 승무원. 응?
진헤어 어디 있어요?
진주. 지- 아, 제주.
아,
제주?
제주.
제주에 있는 뭐, 미용사세요?
아니,
아, 진, 아, 진에, 아,
항공, 항공!
승무원.
에어.
항공 승무원이라고.
아, 어, 되게 잘 어울려요. 진짜로. 진짜 봐봐. 맞지?
오, 오, 사진이 근데 그렇게 나왔네.
오빠 소개시켜줄까? 어?
여자친구, 여자친구, 여자친구분 있으신 거 아니에요?
오빠 소개시켜줄까? 없다.
<laughs> 없어요?
없다. 오빠 소개시켜줄까?
아니, 괜- 괜찮아요.
오나 소개 받아라. 안녕히 계세요.
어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